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현역가왕 이 위 일 차 결승이 끝난 후 참가자들은 그들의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인기도와 상업적 가치를 증명하며 방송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그동안 끊임없는 경쟁 속에서 두각을 나타낸 이들은 이제 각종 프로그램과 광고 계약에서 빠질 수 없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일 차 결승 후 가장 많은 러브콜을 받은 참가자들을 소개합니다. 신유는 그동안 현역가왕 이에서 감성적인 트로트와 탁월한 가창력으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그의 노래는 그저 감동적일 뿐만 아니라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기 때문에 특히 중장년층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프로그램 동안 그는 매번 감동적인 무대와 섬세한 감성 표현으로 관객을 매료시키며 트로트의 매력을 재조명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일 차 결승 이후 신유는 중장년층 팬들의 높은 지지를 바탕으로 다양한 음악방송과 큰 공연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가 출연한 각종 음악 프로그램에서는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며 감동적인 무대를 통해 또 한 번 그의 인기를 확고히 했습니다. 특히 신유는 대규모 콘서트에서 그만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넓혔고 매 공연마다 수많은 팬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또한 그는 여러 중장년층을 겨냥한 문화행사와 광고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음악과 그가 갖고 있는 감성적인 매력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신유의 출연료는 급격히 상승하고 있으며 그의 브랜드 가치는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유의 활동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로 자리잡게 만들었습니다. 신승태는 현역가왕 이에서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음악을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만이 아닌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넘나드는 혁신적인 시도를 통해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으며 이는 그를 다른 참가자들과 차별화시킨 강력한 매력이었습니다. 신승태는 일 차 결승에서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확립했으며 그의 표현력과 무대 장악력은 전문가들로부터 극찬을 받았습니다. 일 차 결승 후 신승태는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전통음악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는 매력을 지속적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은 점점 더 많은 팬들로부터 인기를 끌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신승태는 여러 브랜드와 협업하며 광고 활동에서도 눈에 띄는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가 참여한 광고는 그의 독특한 매력을 그대로 반영하며 전통음악의 새로운 매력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또한 신승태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음악 이벤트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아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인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현역가왕 이 일차 결승에서 감동적인 무대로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으며 그 특유의 감성적인 창법과 강렬한 무대 장악력으로 단숨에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 어떤 감정도 완벽하게 전달할 수 있는 깊이를 가지고 있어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 덕분에 강문경은 일 차 결승 이후 다양한 대형 방송 프로그램과 음악 행사에서 러브콜을 받기 시작했으며 그의 입지는 공연과 행사에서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강문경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잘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냈고, 이는 그를 트로트계를 넘어서는 인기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잡게 했습니다. 또한 그는 광고와 기업 이벤트에서도 활발히 활동 중으로 각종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그의 대중적인 이미지를 더욱 확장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활발한 활동은 그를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김준수는 현역가왕 이 일차 결승에서 전통적인 트로트의 색깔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의 고유한 특성을 유지하면서도 팝적인 요소를 더해 폭넓은 청중에게 어필하였고, 이는 그를 트로트계의 중요한 아이콘으로 만들어주었습니다. 일 차 결승 후 김준수는 국제적인 행사에서 러브콜을 받으며 해외에서 그의 음악에 대한 관심도 급증하였습니다. 김준수의 뛰어난 실력과 독특한 스타일은 많은 해외 팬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트로트의 국경을 넘어서 세계적인 무대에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김준수는 다양한 대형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그의 상업적 가치도 크게 상승하였고 많은 브랜드들이 그를 모델로 기용하고 있습니다. 김준수는 그만의 색깔을 유지하면서 트로트를 넘어서 더욱 다양한 음악적 프로젝트를 통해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수호는 현역가왕 이 일차 결승 이후 빠르게 트로트계의 차세대 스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젊은 층이 공감할 수 있는 신선하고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최수호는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팬들과 소통하고 있으며 그 결과 젊은 세대의 팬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는 젊은 세대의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패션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도 쇄도하고 있습니다. 그의 스타일과 음악적 이미지는 패션과 잘 맞아떨어지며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더욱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최수호는 트로트의 새로운 트렌드를 이끄는 인물로 젊은 팬층을 타겟으로 한 다양한 이벤트와 활동을 이어가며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현역가왕 이 일차 결승에서 강렬한 무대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방송 및 광고 분야에서 큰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에녹은 그만의 독특한 무대 스타일로 많은 팬들을 확보했으며 이는 방송 프로그램 출연뿐만 아니라 다양한 광고 계약을 체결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에녹은 부동산 투자와 관련된 기회도 얻으며 그의 활동 영역은 음악뿐만 아니라 경제적 측면에서도 확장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에녹의 다채로운 활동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멀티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미래는 더욱 기대되는 바입니다. 박서진은 현역가왕 이 일차 결승 이후 꾸준한 인기를 이어가며 음악방송과 지역 행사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은 그만의 독특한 음색과 뛰어난 무대 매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매주 투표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기는 그를 음악 방송뿐만 아니라 지역 행사와 커뮤니티 중심의 활동에도 끌어들이며 그의 팬층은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또한 박서진은 여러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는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자신의 이미지를 더욱 강화하고 트로트의 다양한 매력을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동은 더욱 다채롭고 활발해질 것이며 팬들에게는 꾸준한 만족을 제공할 것입니다. 진해성은 현역가왕 이를 통해 그의 음색과 실력을 인정받으며 다수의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그가 지닌 감미로운 목소리와 풍부한 감정을 잘 표현하는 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일 차 결승 이후 그는 국내외 대형 공연에 잇따라 초대되며 그만의 음악적 매력을 넓은 무대에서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은 매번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팬들뿐만 아니라 전문가들로부터도 큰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진해성은 광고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히 활동 중이며 여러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그의 이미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이제 글로벌 무대에서도 빛을 발하며 해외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넓은 세계로 펼쳐질 것입니다. 현역가왕 이 일차 결승을 마친 후 이들 참가자들은 그들의 음악적 재능을 넘어서 개인 브랜드를 확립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방송, 광고, 공연, 그리고 부동산까지 이들의 활동 영역은 점차 확장되고 있으며 앞으로 그들의 수입은 더욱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즌을 통해 각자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지 그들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현역가왕 이 일차 결승을 마친 후 이들 참가자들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을 뛰어넘어 각자의 개성과 브랜드를 확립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음악방송을 넘어 광고, 공연, 그리고 심지어 부동산까지 그들의 활동 영역을 확장하며 그들의 존재감을 더 넓은 세상에 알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들의 상업적 가치도 급증하고 있으며 앞으로 그들의 수입은 더욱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각 참가자는 현역가왕 이라는 플랫폼을 발판 삼아 그들만의 독특한 브랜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음악적인 성과는 물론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펼침으로써 더 많은 팬들에게 다가가고 있으며 그들의 미래는 무궁무진합니다. 이번 시즌을 통해 어떤 변화와 성장이 이루어질지 이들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그들이 만들어낼 더 큰 성공 스토리, 그 끝은 어디일까요?